안녕하세요. 이번엔 주말에 서울 강남에 있는 임피리얼 호텔 호캉스 다녀왔어요.
짠짠. 짠. 아, 이거 눈부시다. 여기가 이렇게 바깥 풍 이렇게 보면 짠, 밑에 수영장 있어요. 이따 수영장 갈 거예요. 햄버거 먹고 이따 수영장 갈 거예요. 밥을 다 먹고 저희는 낮잠 잘 거예요. 이따 수영장 밤에 갈 거거든요. Good night. 수영장인 티. 수영장.
여기 입장료 있는데 한 사람당 사만 오천 원이에요. 둘이 하면 구만 원. 엘리베이터 타고 삼 층으로 내려가면 저렇게 수영장이 있어요. 하루에 삼십 명만 예약 받는다고 해요. 그래서 전화 예약이 꼭 필요하더라고요. 예약을 하면은 선베드랑 프리 드링크 하나씩 준비해주세요. 여기 절반이 가족 손님 다니고 나머지 절반은 우리처럼 인스타 사진 찍으려고 하는 젊은 여자분들 무리였어요.
내 현실은 비움.
동영상이야? 어. 아, 뭐야, 사진인 줄 알았네.
<laughs> 아. 움직이는 거 맞지? 아, 진짜 개 때리고 싶다.
야경까지 같이 구경하려면 상부를 가야 되는 것 같아요.
어.
조명이 비쳐서 되게 이쁘더라고요.
아.
잘 놀다가 잘 쉬고 잘 먹고 갑니다.
이제 수영 다 하고 호- 어, 방에 돌아가서 쉴 거예요. 난
그냥 족발 먹을까 매운 족발 먹을까 했는데 매운 족발 먹어야 돼요. 진짜 맛있어요. 존맛탱.
공동 파티비 다 나와서 지상파라 해야 되나? 아무튼 집에서 보는 채널 그대로 다 보고 있습니다. 아, 한 사람당 구만 원이래요.
체크인할 때 디너 파티 할인권 비슷한 걸 주셨는데 그거를 늦게 봐서 못 갔어요.
음, 근데 이게 족발 구만 원.
일 층에서 그 재즈 공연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
내일 아침엔 카페 델마르 갈 거예요.
못 가서 조금 아쉬워요. 다음날 체크아웃하고 그 일 층에 있는 카페 델마를 왔어요.
색깔 되게 이쁘.
임피리얼 호텔 자체 인테리어가 되게 앤틱의 고풍스러운 느낌이어서 진짜 공주님 놀이 하기 좋은 데예요. 그래서 카페 델마르의 활용점점인 애프터눈 티를 시키려고 왔는데 아, 그게 두 시부터 된다고 하더라고요.
먹어도 돼.
체크아웃은 열두 시여가지고 저희는 파스타 하나 시켜가지고 점심 먹었어요. 근데 전날에 족발을 먹으니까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.
저거 애플 무슨 티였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. 너무 이쁜데 조명 때문에 셀카 찍기엔 좀 좋지 않았어. 빛 번짐이 있어가지고. 이거는 샴페인 세트. 샹들리에도 있긴 해요. 드디어 애프터눈티 세트가 왔습니다. 맛있겠죠?
아니요?
조용히 해라. 아! 마카롱 떨어지려나. 그러면 샌드위치 먹어. 음, 귀여워. 이 맛있다. 이거 싫어지네.
좀 많이?
이게 처음에 꽃인 줄 알았는데 소스 들어가요. 이렇게 쭉 누르면 들어가요. 쭉. 신기하다.
엄청 달다.
네, 에클레어 먹을 거예요. 안에 이렇게 크림 들어있죠. 밥도 먹고 디저트도 먹으니까 배불러서 남겼어.
이렇게 잘 놀다 왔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